지금 지리산 천왕봉에 저 공사를 하고 있는데 특이한 걸 발견했어요.
지금은 안 돼요.
이거 저 움푹 들어간 거는 뭐,
내려가는
사람들이 이거 지팡이를
어,
거기
어, 예, 예.
짚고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 스틱이 뾰족하잖아요.
법계사.
근데 이만큼이나 푹 파요.
예, 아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만 계속 파이니까.
그리고 안 파인 데는 원래 고무가 있었던 자리랍니다.
예, 고무 패킹이 있던 자리니까 이제 안 찍히니까
예, 예.
야, 저거는 더 심하다.
저렇게는 많이 찍힌 자리.
예, 원래 이게 부분적으로
이거 고무를 벗기기 전에는 몰랐다, 그죠?
예.
고무,
아니 이제 이 고무를 이렇게 매트가 있는데 그 매트 있는 부분은 탁 찍으면 괜찮는데 이제 그게 없는 부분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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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이제 물이 들어가면 저런 거 하나 더 내려앉으면 발이 빠져가지고
예. 파이고 물 들어가고 파이고
어,
체중은 실리지 내려가지 짐은 실리지.
물 들어가고.
그럼 앞으로 발은 빠지고 사람은 넘어지면 이제 무릎배가 무릎이 박살 나는 거죠.
예. 요거는 심각해. 요거는 진짜 교체해야 돼. 이거 몰라서 그랬지.
그리고 이제 이게 사전에 사고가 나서 교체하는 것보다 나기 전에 교체, 저 밑으로 저런 데 보면
뭐, 우리 저 사장님 유튜브에 출연 좀 해줘. 설명 좀 해줘.
<laughs> 아니,
예?
아니, 저 이분이 설명 잘합니다.
예, 하세요.
아니.
야, 이거 보니까 내가 멀쩡한, 나는 이제 모르고, 멀쩡한데 왜 교체해? 그랬더니, 이거는 아주 심각하네. 이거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
그거 하나 주이소.
야, 이거 지금 그럽니다. 요게 몇 메다요? 몇 메다 사는데? 107
계단 170개 정도를 하는데 4명에서 4박 5일을 자요.
시간이. 4명에서 4박 5일.
는 걸려.
예?
는 걸려.
4박 5일. 그러면 잠을 어디서 자요?
이 자체에서.
천왕봉 헬기장 옆에서.
거기 어디 텐트 치고? 아이고, 밥은?
아, 예.
밥도 해먹고.
예.
아이고, 고생이 한다, 고생. 예?
아니요, 이거를 하려면 저희가 이거를 제가 대표로.
하이바 끼고.
예.
자, 원래 저 공사할 때 딱 하이바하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
아, 예.
네, 제조업이에요. 제조업 회사 대표이사예요.
아. 네네, 여기다 우선 갖다 놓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딱, 뭐, 저, 공사할 때는 장갑을 이렇게,
일할 때는 안전모랑 조끼랑 착용해야 되니까요.
조끼랑. 이제 아직, 본격적으로 아직 하지는 안 해가지고, 그런데, 이게, 이 계단이 무슨, 뭐, 죽음의 계단? 무슨 계단? 뭐, 깔딱고개라고 합니다.
깔딱고개라고 하잖아요. 예.
여기 깔딱고개인데, 단풍이, 야, 요 이쁘다, 이뻐.
예.
아이고, 요 이쁘네. 이쁜데, 요 공사를, 집에도 못 가고, 밥도 해 먹어야 되고, 3박 4일 여기서 추운데 또 여기서 자야 된답니다.
예.
저기 장터목 대피소 가서 자고 오지 그래.
저희가 이동하는 게 힘드니까, 그리고 저희 짐이 다 거기에 있으니까 동물들이 집어가, 까마귀들도 막
어? 어. 그렇구나.
원래 고향 어딘데?
원래 집은 울산입니다.
사장님,
울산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잠깐 기다려.
저 친구는 전주고.
내 위에 조끼 가져올게.
아, 예.
나는 안 보이네.
울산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니, 저 회사가 어디야?
전주입니다. 아, 진주입니다. 진주.
진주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경기도 김포에서
김포에서 와가지고, 아이고, 멀리 왔다. 나는 서울에서 왔어요. <laughs> 아.
조끼 입어야 되는데 바로 챙겨올게.
지금 찍으면 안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아니, 저기, 아직, 이제 3박 4일 동안 본격적으로 이제 한다 이거죠, 그죠?
이제
아니, 6박 7일이야.
6박 7일?
예.
6박 7일 동안 한답니다. 이거, 저, 지리산 너무 고맙고요. 내가 지리산 자주 오거든요. 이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공사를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거 내가 이거 안 봤으면은, 요거 안 봤으면은, 나는 진짜 이만큼 저, 뭐야, 훼손이 된 줄 몰랐네.
예, 아니,
자, 갑니다. 가.
예.
예, 가요. 하여튼 고생하고 너무 고마워요. 예, 예. 예. 야, 이 공사를, 이거 안전을 위해서 사전에 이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어? <laughs> 사전에 공사를 해주니까 너무 고마워요. 야, 야, 지리산의 가을이, 지리산 천왕봉 가을은 정말 멋집니다. 아, 해가 들어왔다 나왔다 이래가지고 이제 또 들어가 버렸다. 아하. 이게 들어가면은 멋이 없어요. 들어가면은 안 찍겠습니다. Thank you.